해주세요. 박수. 박자. 박수 계속 쳐주세요. 환영합니다. 아, 귀여워라. 자, 박수 힘차게 쳐주세요.
교장 선생님이 이름을 부르면 크게 인사, 네 하고 대답합니다. 한희연, 김현재, 네. 어휴 씩씩하네. 송채윤, 네. 황은수, 네. 조우현, 네. 김다은, 네. 정수현, 네. 김별. 이상 총 여덟 명의 신입생은 유아교육법 제이 조 제일 항 및 합천가야초등학교 병설유치원의 입학 자격 조건을 갖추었으므로 유아교육법 시행령 규정에 의거 본원의 입학을 허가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일 합천가야초등학교 병설유치원장 김정숙. 입학허가서 교육법 시행령 제팔 조 및 초중등교육법 제십삼 조 규정에 의하여 이천이십일 학년도 본교에 배정받은 이름을 부르면 크게 대답해 주세요. 네. 김수연, 네. 최지수, 구, 아, 전하빈, 네. 손서연, 네. 김동원, 네. 배서희, 네. 유지우, 네. 주원주, 배온윤, 이진유, 네. 윤근이 왔어요? 네. 오늘 민지는 결석했죠? 네. 네네. 국민지까지 이상 총 십이 명의 학생의 입학을 허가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일 합천가야초등학교장 김정숙.
어머나 세상에 이런 일이 이렇게 햇살 좋은 날에 학교 가는 길 널 만나다니 너와 어깨를 나란히 걸을 수 있다니 심장이 쿵쿵쿵거리고 얼굴이 화끈거리고 괜히 막 웃음이 새어나와 바보 같아 보이지만 내가 우연은 아닐 거야. 꿈도 아닐 거야. 정말 너 날 기다린 거 아니야. 매일매일 똑같이 지나는 이 길이 왜 이리 설레는 건데. 어쩌다 아니잖아. 혹시 아니잖아. 이미 넌 다 알았던 거잖아. 하루하루 바쁘게만 걷던 이 길이 오늘따라 왠지 떨리는 걸 어떡해. 어머나 세상에 이런 일이. 촉촉히 비 내리는 아침 학교 가는 길 널 만나다니 너와 우산을 나란히 걸을 수 있다니 두근대는 내 맘 들킬까 아무리 아닌 척해도 자꾸만 웃음이 새어나와 바보 같아 보이지만 내가 우연은 아닐 거야. 꿈도 아닐 거야. 정말 너 날 기다린 거 아니야. 매일매일.